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고스트 헌터인데요. 제가 지난번에 영상을 잘못 찍었었죠? 이번에는 제대로 찍어볼게요. 일단
신비 선생님의
이거 저번에 보여줬구나. 저번에 제가 이거 바꾸는 걸 안 보여줬거든요.
강림 천사가 모든
이렇게 바꿀 수도 있는데 바꾸면 이렇게 바뀌어요.
강림 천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.
제가 저번에 영상을 잘못 찍어서 두 개 찍어가지고 한 개는 그냥 안 올렸어요. 아무튼 네, 일단 이거 해볼게요. 그 핸드폰으로 해서 힘들다고 저번에 말했었죠? 아닌가? 아무튼 해볼까요? 다다다다다다다. 아, 왜 이래. 아우, 필살기 왜 안 썼지?
난 지라고 내가 바로 어둠의 왕.
안 돼. 아, 저. 안 돼! 안 되는데. 좋네요. 아무튼, 제가 여기에,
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.
저번에 제가 여기 금비랑 신비 같다고 했었잖아요. 근데 저는 갑자기 생각이 바뀌었습니다.
핸드폰 움직이면 안 돼. 가만히 두고 해야 돼.
바로 은비랑 금비예요. 왜 갑자기 그 생각이 바뀌었냐면요. 아니, 금비하고 신비는 나왔는데 맨 처음에 나왔고, 그리고 금비는 여기 얘 나오기 전에 나왔는데 안 나왔잖아요. 그래서 얘가 은비랑 금비 같아요. 아닌가? 아니구나. 아니다. 금비랑 은비 같아요. 아니, 은비랑 끔비. 아무튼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, 일단 제가 이렇게 귀신을 많이 잡았다고 했죠?
오늘 저 지질박물관 가서 지금 각목기 잡아오려고 하는데 아무튼 거기 가서 공룡 화석도 볼 거예요. 아무튼 나중에 오늘 꼭 그 각목기 잡아올게요. 아무튼 아, 저 할 게 없어요. 그래, 이거 저 지금 각목기를 잡고 국미를 얻자 이거 하고 싶은데 제가 지금 각목기가 없어요. 아, 근데 저는 근데 그냥 이거 오늘은 이거 할 게 아니라 그냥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려고 영상을 찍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
강림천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 강림천 태초의 IBC의 이름.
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는데 저 이거 있죠. 이걸 얘네들 강화시킬 수도 있고 얘네 잡을 수도 있고 여기 이벤트도 있어요. 여기 아우. 그리고 또 귀신 잡았는데 그 엿이 없다 이러면 여기 광고를 봐야 돼요. 그럼 여기 광고 표시가 나오고 이걸 하면 싸우게 되는 거고요. 아, 그리고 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저 이거 이렇게 했고요.
나한테 맡겨. 왜 불러?
한번 이거 봤어요. 아무튼 대충 설명했는데 이것 봐봐요.
난 반짝반짝 코스가 좋더라.
이렇게 이거 현질할 수 있는데 현질은 저 안 해요. 저 엄마한테 혼나요. 그럼. 그래서 현질 안 해요. 제가 그 엄마 지금 아빠 핸드폰으로 하고 있는 건데 영상을 엄마 핸드폰으로 찍어야 돼요. 그래서 로블록스는 엄마 핸드폰에 있어서 로블록스는 못 눌려요. 아무튼 이제 끝낼게요. 그러면 끝!